이때는 고구마 케어하러 갔을 때는 <laughs> 네, 그 삼겹살 먹으러 가가지고 그게 제일 좋아했었어요. 정말 아, 그런 얘기 아직까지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너무 맛있었어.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서 온 아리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이제 거의 6년 됐습니다. 아시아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친구들이 그래서 한번 4년 전쯤 네, 놀러 왔어요. 한번. 근데 제가 여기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고 꼭 한번 놀러 가고 싶다 해서 내가 다 소개해줄게. 그래서 다 예, 놀러 왔어요. 그 친구들이 여행하는 게 좋아해서 일단 그 중에 한 명이 블로그도 있고 여행 블로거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행하는 게 좋아하는데 여기 와 있으니까 또 친구가 있으면 원래 싸게 여행을 하게 되잖아요. 친구가 있으면은. 그래서 그런 핑계로 <laughs> 놀러 왔어요. 이 친구는 일단 그 여행 블로그 있는 친구고 저랑 제일 친한 친구이기도 하고 예, 그런 친구고요. 그리고 그 남자 알레시오라고 그 다음에 나오는 친구랑 커플인 거예요. 남자친구. 예, 그리고 이 친구는 그냥 솔로. <laughs> 근데 솔로로 <laughs> 왔었는데 그냥. 근데 성격이 이 친구가 제일 뭐라고 해야 되지? 음식도 다 먹지는 않고 되게 뭐 까다롭고 되게 그런 성격이라서 제일 힘들었어요. 이때 진짜 제일 재밌었던 경험이었어요. 안동 가가지고 탈춤 축제가 있었는데 그때 그냥 무료로 그 탈춤 축제에 가서 그냥 참여를 하는 거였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일단 그 탈 만드는 거 대회가 있었는데 제가 1등을 하고 <laughs> 만드는 거 1등하고 뭐 상품도 받고 공연 다 보고 나중에 그 저녁에 클럽 같은 거 열린 거예요. 근데 그 클럽에다가 이렇게 트로트 음악으로 다 아줌마 아저씨들이 다 나와가지고 춤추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저런 거 원래 너무 잘하고 좋아해서 저도 그렇고 그래서 그 아주머니랑 아저씨들이랑 이렇게 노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아, 그때 진짜 추억이에요. 사실 생각보다 서울이 너무 현대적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놀랐지만 되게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생긴 도시가 뭐 크고 그랬었는데 나중에 일주일 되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뭔가 다 학생이고 그러니까 사실 돈도 별로 없고 항상 뭐 어디 놀이공원 막 저런 거 항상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시골 분위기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저도 그렇고. 사우나에서도 저희 이탈리아에 사우나 없어가지고 너무 부끄러워한 거예요. 사실 모르는 사람이면 모르겠지만 친구랑 같이 있는 게 너무 민망하고 너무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알몸이니까 그냥 가자. 웬만하면 보지 말자. <laughs> 그래서 나중에 같이 하긴 했는데 남자들이 특히 진짜 민망했었어요. 그래서 아, 나 쟤 엉덩이 봤어. 막 어떻게 막 이런.
아, 그때 명동에 진짜 코로나 없었을 때 참, 아, 그립다. 네, 명동에는 막 이렇게 진짜 큰 막 저기 아이스크림 있어가지고. 이게 그 친구가, 그 블로그 있는 친구가 책도 쓰고 그러니까 여기 진짜 막 인스타그램에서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아, 저기 한번 꼭 가보고 싶다 해서 간 건데 너무 좋아했었어요. 제가 <laughs> 욕심이 있었어가지고 <laughs> 영상을 하자면서 <laughs> 영상을 하고 싶어서 재밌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막 춤도 추고 중간에 막 <laughs> 아, 이때 안동 갔을 때 이런 버스를 탔는데 저도 처음이었어요. 거기 이런 버스. 저기 아저씨들이 아줌마들이 많이 다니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버스라서 사실 조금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뭔가 노래방도 있고 엄청 너무 신기했어요. 그냥 일반 버스가 아니고. 아, 그래서 진짜 노래방 했어요. 버스에서. 트로트 아니고 그때 뭐 레디고 했었나? 그래서 그때 진짜 신나게 놀았었어요. 노래하고. 뭐 저런 커튼 같은 거 신기하잖아요. 막 저런 것도 저한테도 처음이었고 그 친구들한테도 <laughs> 처음이었고. 근데 제일 신기했던 게 노래방 할 수 있어서 좀 그거 진짜 신기했어요. 아, 전주도 놀러 갔어요, 한번. 근데 친구들이 약간 전통적인 게 제일 좋아했었어요. 그러니까 한옥이라든지 뭐 저런 거 너무 좋아하고, 이때는 고구마 케어하러 <laughs> 갔을 때는 네, 그런 모습이고요. 그때 멀리서 그런 소리 나는 거예요. 어떤 아저씨가 멀리서 무슨 막걸리 가져와! 막 그런 소리가 나가지고 그 친구 진짜 놀랐었어요. 아니, 낮인데 어떻게 술 먹어? 여기 지금? 아저씨가? <laughs> 그게 진짜 신기했었어요, 친구가. 아, 그때 아, 진짜 그립다. 그 친구가 알레스라고, 그 친구가 이탈리아에서 가족이 6점이 있어요. 그래서 고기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 삼겹살 먹으러 가가지고 그게 제일 좋아했었어요. 정말. 아, 그런 얘기, 아직까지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너무 맛있었어. 막 그런 식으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아, 고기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탈리아에서는 그냥 음식이 그냥 나오잖아요. 먹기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요리도 할 수 있어서 그런 면에서 좋다고 하고, 밥 먹으면서 뭔가 할 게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어색함도 없어지고 <laughs> 특히 그 친구가 요리하는 게 관심이 많고 그러니까 아, 이게 어떻게 하면 더 맛있을까 그런 고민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쌈 같은 것도 어떻게 뭐 하면 더 맛있을까 그런 고민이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아, 너무 행복했대요. 왜냐면 그 친구들이 음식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유행이었던 영상들이 많았잖아요. 뭐 길거리 음식이라든지 특히 한국 영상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때. 그래서 무슨 뭐 잉어빵이라든지 막 저런 거 다 봐가지고 리스트 짜서 나한테 이런 거 다 꼭 먹어봐야 되겠다. 근데 그때 핫도그 같은 거 먹었는데 그 설탕도 넣잖아요. 근데 아, 짠 건데 왜 설탕을 넣지? 그게 너무 신기하고 샌드위치에다가 왜 잼을 넣지? 그런 거는 진짜 신기했었어요. 아, 왜냐면 저희는 단 거랑 짠 거는 절대 섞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때 아, 참 이게 뭐지? <laughs> 근데 오히려 그 까다로운 친구가 제일 좋아했었어요. 그런 거는. 나 진짜 저도 이해가 안 돼요, 그 친구가. <laughs> 아, 그 친구들이 진짜 신기했던 게 배달 문화였어요. 아, 한강 가서 어떻게 그거 시킬 수 있지? 그거, 아, 한국이 진짜 신기하다. 모든 게 진짜 편리하다. 어떻게 여기 와서 뭐 치킨을 아무렇지 않게 먹을 수 있지? 아니면 술도 왜 어디서든 먹을 수 있잖아요. 그것도 너무 신기하고. 특히 근데 아직까지 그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아, 그때 기억나? 한강에서 우리 치킨 먹었잖아. <laughs> 최근에 이탈리아 갔는데 이탈리아에서 광고를 하고 있었어요. 맥도날드 광고 하고 있었는데 이제 집에서도 편하게 배달 시킬 수 있어요. 막, 아니 뭐야? <laughs> 최근에 갔는데 지금 광고가 나오는 게 너무 웃겼어요. 진짜 광고까지 해? 저런 거? 와, 우리 무슨 진짜 <laughs> 고고시대 무슨 모르겠어. 하여튼 너무 신기했어요. 와, 맥도날드 이제 주문할 수 있어. 와우. 맞아요. 이제 시기 시작해서 조금 늦었는데? <laughs> 그래서 별로 저희 피자만 아마 그런 식으로 주문하는 것 같아요. 피자는 되는데 그거 말고는 웬만하면 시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좋아졌어요. 왜냐면 저희는 밖에서 잘 안 먹어요. 예, 웬만하면 집에서 많이 먹고 밖에서 먹을 때는 뭔가 이유가 있어요. 특별한 이벤트라든지 뭔가 아이 친구 놀러 갈 때 특별한 모임이라든지 막 저럴 때는 밖에서 먹는데 일상에서는 저희 웬만하면 그냥 집에서 먹고. 그래서 그 친구들 신기했던 게 아, 여기서 식당이 진짜 싸다. 일상에서도 식사할 수 있는 거는 되게 신기하다. 저희는 웬만하면 도시락이라든지 아니면 집에서 먹든지 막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진짜 신기했었어요. 밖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그냥 일반 사람들이 안 하고 아주머니들 하는 게 와, 진짜 신기하다. 이탈리아에서 아주머니들 웬만하면 그런 거 안 하는데. 아, 할머니, 할아버지들 술 마시는 거. 저도 여기 와서 처음 봤거든요. <laughs> 술 취한 아저씨들 처음 봤어요, 여기 와서. 이탈리아에서는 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마시지 우리 아빠나 엄마라든지 술 취한 모습을 한 번도 못 보고, 예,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때 그래서 고구마 캐하러 갔을 때 그 사람이 막걸리 가져와 막 <laughs> 그런 건 너무 신기했었어요. 사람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 근데 저랑 성격이 비슷해가지고 오히려 자기 또래 사람들랑보다 오히려 그 어르신들이랑 더 잘 어울리고 고구마, <laughs> 특히 그 고구마 체험이 <laughs> 너무 좋아했대요. 그 나중에 저기서 고구마 막 먹고 같이 저기 할머니들이랑 같이 얘기도 하기도 하고 소통이 안 되는데 그 따뜻함이 느껴져가지고 그게 제일 좋아했었대요.
오늘은 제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영상을 봤는데요. 좋아했다면 댓글, 구독, like 부탁드립니다. <laughs> 바이바이.